자, 처음은 이거죠. 개발자 문서 들어갑니다. 안드로이드 설정 눌러주면 설명해주고 이제 시작하는 방법을 가르쳐줍니다. 요거 Gradle에 추가를 하라고 하죠. 추가. 다들 11.2.0이니까 뭐 그냥 같이 맞춰줍시다. 그리고 싱크 한 다음에 storage도 선언을 하라고 하죠. 자, storage Alt Enter. 자, storage 선언하고 그 다음에 쭉 보면 여기에 업로드 파일이 있죠. 안드로이드에서 파일 업로드. 파일 업로드는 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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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업로드를 하는데, 업로드를 하는 방법이 우리 image view에서 가져와 가지고 업로드를 하는 방법이 있고, stream 상태로 가져와서 업로드를 하는 방법이 있고, local <coughs> 죄송합니다. local 파일에서 가져오는 방법이 있습니다. 우리가 그 아까 만들었던 게 image view를 클릭을 해서 갤러리에서 이미지를 가져온 다음에 다시 binding을 해주잖아요. image view에. 그럼 그거 그냥 저장해 주면 되니까 우리는 첫 번째 거 요걸로 합시다. 요걸로 save. 자, 여기 image view가 우리는 IB 프로필이죠. 그리고 나머지는 Alt Enter, Alt Enter. 그리고 얘는 Alt Enter가 안 되네요. 얘가 뭐냐면 얘입니다. 파일명을 만들어서 storage에 저장하는 겁니다. 요거를 자, 정의해주고 storage 요거 추가해주고 파일명을 이렇게 mountain으로 하면 안 되겠죠. 우리는 기본적으로 프로필이라는 폴더 안에 ap. Ap가 없네요. 여기 agm prefer ap 초기화.
여기서 ap.get nickname, 우리 닉네임으로 이미지를 저장을 하고, 자, 이렇게 만들어줘야 되겠죠. 파일명이. 왜 이 프로필이라는 폴더를 만드는 이유는 혹시나 저장소에서 나중에 뭐 다른 용도로 또 쓸 수도 있으니까 이 프로필 폴더 안에 모아두는 게 좀 좋겠죠. 뭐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서 파일을 받아서 캐시로 만들어서 비트맵으로 해서 업로드를 하는 겁니다. 뭐 실패하면 여기에 오겠고, 성공하면 성공한 URL을 보내주죠. 이미지 URL. 그러면 이 이미지 URL을 여기다가 저장해 주면 되잖아요. 그러면 지금 이 부분을, 자, 성공을 했을 때, 이미지 업로드까지 성공을 했을 때 비로소 우리 업데이트 하는 걸로 이쪽으로 옮겨 둡시다. 여기가 URI path니까 요 그대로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그죠? 자, 그러면 save를 눌렀을 때 이미지 가져오고 이미지를 업로드 해가지고 성공을 하면 이제 닉네임과 요 이미지를 바꿔주는 겁니다. 간단하죠? 자, 그러면 우리는 그 reference에도 저장을 해줘야 되잖아요. 앱에서 계속 사용을 해야 되니까 뭐 그때그때마다 Firebase에 계속 연동해서 부를 필요는 없고요. 그러면 우리가 여기 reference에 이제 이메일, 닉네임도 있을 거고 이제 이미지도 있겠죠. name image라고 추가를 하고 getset을 하나 추가합시다. get profile image 이미지로 하고 set profile image는 뭐 이미지 URL 뭐 이렇게 되겠죠. 자, 요 두 개 만들었으니까 요 아까 이 부분이 지금 이미지가 저장이 완료된 부분이잖아요. 여기에 set profile image에 download URL to string 해서 이미지 URL을 우리 여기다가 저장을 하고 이제 update profile을 완료한 다음에는 아, 뭐 여기서 해도 되겠네요. ap set nickname, 닉네임은 at nickname get text to string. 자, 우리가 바꾼 거 여기도 저장을 하고 마지막으로 업데이트가 성공을 하면 여기서 이 profile activity라는 걸 닫아줘야겠죠.
마찬가지로 우리 전에 했듯이 set result를 result OK로 하고 닫아주면 되겠죠. 그리고 여기가 성공이니까 뭐 성공 실패 해서 우리 전에 이게 어디죠? 로그인인가? 네. 요거 자, 정상적으로 수정되었습니다. 이렇게 하고 여기는 뭐 오류죠. 실패한 거니까 오류가 발생했습니다. 잠시 후 다시 해보세요. 자, 이렇게 해주고 이 부분도 마찬가지로 progress bar 하나 띄워주는 게 좋겠죠. 오래 걸릴 수 있으니까요. 어디 처음 시작할 때 프로필을 업데이트 중입니다. PD 요거 초기화 해줘야겠죠. 요거 자, 초기화해주고 그리고 완전히 성공을 했다면, onComplete에 왔다면 여기에 pd dismiss가 되겠죠. 자, 이렇게 하면 다 됐나요? 자, 이제 이 프로필 activity를 부를 곳을 하나 만듭시다. 우리 메뉴에 지금 여기 로그인 하나만 있었죠? 여기에다가 내 정보 수정 프로필이라고 하고 얘는 기본적으로 안 보이는 상태로 있다가 얘가 로그인이 되면 보이는 걸로 뭐 그렇게 할게요. 그러면 여기 정의하는 데가 여기죠. 자, 로그인이 되었다면 텍스트는 로그아웃으로 바꿔주고 아이템을 하나 찾아야겠네요. 아이템 프로필. 자, 여기서 아이템 프로필의 set visible을 true로 자, 이제 보이게 됐습니다. 그리고 얘를 클릭을 하면 띄워야 되잖아요. 거기가 이제 여기 케이스 문을 하나 추가해 주면 되겠죠. case rib 메뉴 프로필에 클릭을 했다면 프로필 activity를 띄워주고 얘가 완료를 하면 한 110번 받는 걸로 합시다. 그럼 아까 이거는 지금 로그인인 거고 프로필은 110이겠죠. 자, 프로필은 110. 뭐 이렇게 하면 지금 설정이 좀 됐죠. 자, 그러면 로그인을 하든 프로필을 수정을 하든 무조건 지금 이거 호출하게 만들었어요. 지금 여기 문장에서만 보면 뭐 똑같은 건데 왜 이렇게 분리했냐. 나중에 되면 뭐 로그인에서만 해야 될 일이 있고 프로필에서만 해야 될 일이 있을 거잖아요. 그래서 분리를 하는 겁니다. 뭐 현재 상황에서는 달라질 게 없어요. 로그인 텍스트라는 것만 바꿔주면 돼요. 근데 이제 로그인 텍스트에서 지금 처음에 이름은 우리가 이 이름만 바꾼다고 로그인 텍스트라고 했는데 실제는 뭐 로그인의 상황에 대한 모든 현상들을 좀 다 바꿔주는 그런 method가 돼버렸어요, 얘가. 자, 그럼 로그인이 되었다. 우리가 이제 프로필의 기본 값들을 가지고 있죠. 그거를 binding을 해줘야 될 거 아니에요. 여기 left menu에는 getText, 얘가 실제로 로그인이 되면 이렇게 값을 받고 로그아웃을 하면 로그인 하세요 로 바꿔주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미지 프로필은 로그인을 하면 여기서 이미지를 부르고 만약에 없으면 그냥 기본 이미지, 참, 프로필 얘가 아니잖아요. 얘가 아니고 여기 이미지를 안 했네요. 레이아웃의 header에 얘도 바꿔줄 거잖아요. 얘. IV ID left menu header 이미지 프로필. 자, image view 프로필 여기서 초기화 해주고요. 해주고, 자, 로그인을 했을 때는 여기에 해당하는 이미지를 불러주고, 로그아웃을 했을 때는 우리 기본적인 이미지 set resource Resource set image resource가 우리 그냥 기본적인 거죠. Background 튀어나오게 하고, 로그인을 하게 되면 이미지를 불러와야 되는데 이미지가 URL이잖아요. 그러면 우리 그걸 해야죠. Glide가 어댑터에 있었죠. 요거하고, 자, 요걸로 불러드립시다. Context는 현재 get base context가 될 거고, URL은 AP의 get profile image가 URL이죠. 없으면 background, 그리고 넣어야지 해줄 image view는 요놈 이렇게. 자, 그럼 로그인이 되면 이름과 요걸 바꿔주고, 로그아웃이 되면 다시 이름과 요거를 초기화해주고, 뭐 이 정도까지 되겠네요. 자, 그러면 잘 되는지 한번 실행을 해볼까요? 자, build가 좀 오래 걸리겠네요. 또 제가 껐다가 켜가지고. 자, build가 되는 동안 커피 한 잔 마시고 왔습니다. 자, 이제 build가 됐네요. 자, 여기서 지금 우리가 지금 로그인이 되어 있는 상태죠. 여기 이제 내 정보 수정에 들어가서 이게 지금 기본 이미지입니다. 아, 이 부분은 바꿔주는 걸 안 했나요? 자, 여기를 클릭을 하면 여기서 다운로드를 받아놓은 이미지가 있습니다. 요것을 선택을 하고 닉네임은 오틸라로 바꾸겠습니다. 자, 정상적으로 수정이 되었고 이름도 바뀌었고 이미지도 바뀌었죠. 한번 볼까요? Storage 프로필이라는 폴더가 생겼고요. 그 안에 오틸라라는 JPG 파일이 생겼죠. 여기 보시면 업로드가 됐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다 됐습니다. 자, 그러면 로그아웃을 하면 기본 이미지랑 로그인 하세요. 아, 얘 안 보이게 해야 되는데, 그죠? 요거 수정할게요. 로그인이 됐으면 여기에다가 다시 안 보이게. 자, 이렇게까지 하면 이제 프로필과 닉네임까지 바꾸는 것까지 됐습니다. 이제 진짜 글을 쓰는 걸 한번 시작해 볼게요.